최근에 대한민국의 빅브라더의 공포가 엄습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지 오웰 1984의 디스토피아 오세아니아를 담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우려가 우리 사회에 확산되고 있습니다. 정권 초기부터 방송 장악, 사법부 장악에 열을 올리던 이 정권이 블랙리스트 만들어서 사찰하고 죽을 때까지 판다, 그만둘 때까지 사찰한다는 집요함으로 사람들을 괴롭혔습니다. 공무원들의 경우에는 언제 휴대폰 압수수색 당할지 몰라서 고위 공무원들이 휴대전화 통화 대신에 데이터가 남지 않는 보이스톡을 쓴다는 이야기 들으셨을 겁니다. https 차단으로 인한 데이터 검열 불안이 2030층에서 급속히 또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공무원과 고위공직자가 아니라 일반인들에게까지 이 빅브라더의 공포에 일반인들까지 노출되었다고 봅니다. 통신사들은 들이 검찰, 경찰, 국가정보원 등에 제공한 통신자료와 통신사실 확인 자료가 지난해 상반기에만 350만 건에 이른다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아마 내 정보가, 내 사생활이 언제든지 노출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해찬 대표가 20년 집권에 이어서 50년, 100년 집권 얘기를 하는데 이러한 사이버 통제가 장기 집권을 위한 포석이 아닌가 이런 또 우려도 퍼지고 있답니다. 도대체 이 정부 들어서는 규제의 연속입니다. 먹방, 아이돌, 5.18 발언, 지역 발언 처벌 등 이 규제와 규제의 흐름 속에서 보면 표현의 자유, 우리의 자유를 말살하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이렇게 말살해 오니 자유한국당은 자유민주주의, 표현의 자유를 비롯한 자유민주주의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지키기 위해서 국민과 함께 저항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50년, 100년 집권을 이야기하는 이해찬 대표에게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여러 가지 지금 나오는 이러한 빅브라더의 공포에 플러스 이념의 잣대로 우리의 자유민주주의를 말살시키려는 그러한 시도에 대해서는 결코 용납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100년 집권을 이야기하기 앞서서 먹고 사는 문제, 국가 안위의 문제를 먼저 살펴봐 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